드디어 점심 식사 시간이야. 난 벌써 음식을 먹기 시작하려고 해. 오늘은 뭐가 들어있는지 보자. 그래, 이건 내가 좋아하는 황금버거야. 엄마가 점심으로 뭘 싸줬는지 볼까? 맛있겠다. 어서 다 먹고 싶어. 내가 내 입맛을 망치고 있어. 어떻게 그런 걸 먹을 수가 있지? 어서 점심 식사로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어. 어, 안 돼. 내 도시락은 비었어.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이제 굶어야 하나? 선택지가 많을 때는 고르기가 힘들어. 누가 우는 거야? 내 맛있는 음식. 이리 와. 누가 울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음식을 가져왔어. 너희들 음식을 먹고 싶지 않아. 너희들을 챌린지로 보낼 거야. Multi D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겁게 시청하세요. 뭔가 마시고 싶어. 그래서 첫 번째 음식은 칵테일이야. 맛있고 신선한 칵테일. 오, 안 돼. 난 한 번도 만들어보질 않았어. 칵테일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지? 게다가 고장난 믹서가 주어졌잖아. 이 믹서가 요리하는 데 적합한지 모르겠어. 그래, 캔디. 넌 운이 없다. 난 믹서가 두 개나 있어. 믹서의 모양을 보기만 해도 벌써 내가 이겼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내 재료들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뭐부터 시작해야 하나? 먼저 무지개 상자를 선택해야 하지. 자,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우와, 여긴 반지 모양의 사탕이 아주 많아. 이제 황금 상자를 열어볼 시간이야. 정말 예쁘구나. 진짜 금괴잖아. 중요한 재료를 넣기 시작해야지. 바로 우유야. 우유와 황금과 아주 잘 조합을 이루어. 먼저 금괴를 믹서 안에 넣고 여기에 우유를 부어줘야지. 됐어. 난 거의 다 끝났어. 이제 사탕을 가지고 만들어야지. 사탕이 얼마나 맛있는지 보기만 해. 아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사탕을 믹서 끝까지 채워 넣어야 해. 이렇게. 이 사탕은 너무 맛있어서 질릴 수가 없지. 내 손 위에서 더 멋있어 보여. 너무 예쁘다. 정말 참을 수가 없어. 음, 정말 맛있다. 캔디, 너 부끄럽지 않아? 사탕 이리 내놔. 반지 사탕이 내 손 위에서 정말 예뻤는데 내가 다 망쳤어. 이렇게 맛있는 것을 먹기 위해서 만든 거야. 손에 끼우는 것이 아니라. 어, 좋아. 차라리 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칵테일을 만드는 일로 돌아오는 게 낫겠어. 믹서기를 최고 세기로 켜고 기다리는 거야. 모든 것이 얼마나 잘 섞이는지 너희들은 보기나 해. 다 됐네. 드디어 칵테일이 거의 다 됐어. 내 특별한 컵에 담으면 최고로 멋져 보일 거야. 맛은 보이는 것보다 더 좋아. 나의 고장난 믹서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저기서 조금 찾아볼까? 이제 여기를 살펴보자. 내가 뭔가 찾아야 해. 이 선반을 지나칠 뻔했어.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알아봐야겠어. 어, 안 돼. 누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 너무 무서웠어. 내가 지금 불을 켜야겠다. 이제 무섭지 않아. 문 뒤쪽에 뭐가 있는지 이제 살펴봐야겠어. 와, 여기 보물이 가득 들어있어. 오늘은 정말 운이 좋네. 내가 그레이스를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 이제 나에게는 맛있는 사탕이 있고 이건 참을 수가 없지. 난 나만의 비법으로 칵테일을 만들 거야. 자, 보고 기억하세요. 신맛 사탕을 가지고 아끼지 말고 믹서 안에 집어넣는 거야.
어, 조금 오버했나? 사탕 상자는 내 계획에 없었어. 이제 믹서를 최대한 세게 켜는 거지. 어, 아니야. 믹서가 고장났다는 걸 잊고 있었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아니야. 난 그냥 이것을 포기하지 않아. 직접 손으로 이걸 섞어줄 거야. 자, 사탕이 녹을 때까지 칵테일을 계속 저어줘야 해. 그리고 비밀 재료도 잊으면 안 되지. 눈알 젤리야. 이 젤리를 넣으면 모든 것이 맛있어질 거야. 아끼지 마세요. 아주 많이 집어넣으라고요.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어. 눈을 뗄 수가 없는걸? 칵테일이 준비됐어. 맛있게 마셔, 웬디. 우와, 이제 칵테일을 맛볼 시간이 된 거야. 그레이스의 칵테일부터 시작해야지. 음, 아주 맛있네. 마음에 들어. 이제 캔디의 칵테일을 마실 차례야. 믹서에서 바로 마셔야 하는 것이 이상하네. 우, 너무 끔찍해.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이게 뭐야? 이런 건 마시지 않을래. 그래서 우승은 그레이스의 칵테일이야. 내 우승을 의심해보지 않았어. 고마워, 웬디. 너무 기뻐. 이제는 너희들이 내게 좋아하는 와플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이건 어렵지 않게 해낼 수 있어. 나에게는 진짜 황금 계란이 있거든. 이걸로 음식을 만들면 끝내줄 거야. 보통 계란처럼 손에 묻어. 가장 비싼 밀로 만든 밀가루를 넣어야지. 그래야 반죽이 맛있게 만들어지지. 다음은 중요한 비율을 잘 지키는 거야. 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모든 게 환상적인 것 같네. 내 눈은 다이아몬드야. 물론 신선한 우유도 필요해. 우유가 없으면 안 되지. 우유가 많을수록 와플이 맛있어질 거라고. 내 손에 묻히지 않기 위해서 믹서를 이용해서 반죽을 섞을 거야. 이건 아주 천재적인 생각이지. 하나, 둘, 다 됐어. 반죽이 다 만들어졌다고? 이제 내 작은 와플 기계를 꺼낼 시간이야. 우와, 그레이스. 네 것 모두 정말 멋지다. 내 것 같지 않고. 나도 너처럼 하고 싶었는데 나에게 있는 것을 이용해서 만들어야겠어. 내 전기 오븐은 안전해 보이지 않아. 이 위에 음식을 만들고 싶지 않은데. 내가 그레이스처럼 부자가 아니라서 좀 아쉽네. 어쩔 수 없지. 시작해야지. 우와, 이건 나를 위한 깜짝 선물 병아리잖아. 정말 귀엽다. 너무 멋있어. 하지만 난 네가 필요한 것이 아니야. 계란이 필요하지. 계란 두 개를 깨고 여기에 밀가루를 조금 넣어주는 거야. 이런, 이건 너무 적은데? 밀가루가 더 필요해. 그레이스에게 밀가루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운이 좋아. 이제 밀가루가 충분할 거야. 아주 좋아. 이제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어. 그레이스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예쁜걸? 제가 보지 않는 동안 제 남은 우유를 내 반죽에 집어넣어야겠다. 나에게 믹서는 없지만 더 좋은 물건이 있어. 거품기와 파핏이야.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거지. 이 거품기를 이용해서 잠깐이면 반죽을 만들 수 있어. 뭐야, 내가 너무 힘을 준 것 같은데? 유일한 거품기를 망가뜨렸잖아. 이런 정말 운이 없네. 하지만 나에겐 두 손이 있어. 두 손을 이용해서 거품기 못지않게 반죽을 만들 수가 있지. 이제 반죽을 파핏에 모두 부어야 해. 아주 조심해서. 난 정말 이기고 싶다고.
이제 이걸 굽기만 하면 돼. 아주 조심해서 구워야지. 내 전기 오븐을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네. 캔디, 나에게는 와플 기계가 있어 다행이야. 와플 기계를 이용해서 벌써 맛있는 와플을 만들었다고. 아주 잘 됐어. 이제 진주를 이용해서 이걸 예쁘게 꾸며주기만 하면 돼. 정말 예쁘게 반짝인다. 그래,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제 마지막 단계야. 잘 봐, 케이트. 내가 얼마나 예쁘게 만드는지. 내가 생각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심해서 와플을 여러 조각으로 잘라야 해. 와플 정말 부드러워서 아주 쉽게 자를 수가 있어. 난 하루 종일도 이걸 할 수 있다고. 이제 작은 조각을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야 해. 웬디가 이건 좋아하게 될 거야. 그리고 반드시 조심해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크림을 뿌려줘야 해. 그리고 여기 내 진주가 있지. 이걸로 꾸며준다면 다 되는 거야. 내 작품이 완성됐어. 전시회 보내고 싶을 정도야. 네 말이 맞아. 그레이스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어. 네 걸 보고 있느라고 내 와플을 잊고 있을 뻔했다고. 나도 준비됐어. 이제 이걸 팝핏에서 꺼내서 접시에 놓는 일만 남았어. 이제 먹어봐도 돼. 웬디, 어서 먹어봐. 와, 드디어 와플 과자를 다 만들었네. 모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뭐부터 시작하지? 가장 예쁜 것부터 먹어보자. 보석 모양의 와플 정말 천재적이야. 그런데 먹기 별로 편하지가 않아. 눈앞에서 모두 망가지고 있어. 음, 이런 걸 기대한 것은 아닌데. 이제 캔디가 만든 와플을 먹어볼 시간이야. 꼭 크림을 찍어야 해. 자, 시작한다. 음, 이건 너무 맛있는데? 이번 라운드는 캔디가 이겼어. 그래, 내가 이겼어. 만세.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기분 좋다. 다음으로 먹고 싶은 음식은 비안타? 예쁘고 다양한 색깔로 만들어진. 우와, 그런 과제를 생각한 거야. 이걸 어떻게 만들지 생각해야 해, 캔디. 이건 또 뭐야? 넌 무슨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요리를 해야 해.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내 요리사를 불러야겠다. 그런 방법을 알고 있을 거야. 세상에서 가장 멋진 비안타를 만들어야 해. 네, 알겠어요. 최고 수준으로 만들어줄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부드러운 반죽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같은 크기의 여러 조각으로 자르는 거죠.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마법이 시작될 거예요. 그건 무지개 반죽을 만드는 거야. 그래, 당신을 몰랐지만 난 할 수 있어. 당신의 셰프는 이런 사람이라고. 유일하고 따라할 수 없는 방법을 가지고 있지. 색깔이 아름답지 않아? 모든 반죽에 각각의 물감을 집어넣으면 이걸 모두 반듯하게 쌓아야 해. 내 경험상으로 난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 오, 난 벌써 마음에 드는데. 자, 어서 뜨거운 오븐 안에 이 멋진 케이크를 집어넣어야 해. 그리고 몇 분만 기다리면 되지. 이야, 멋진 무지개 케이크 거의 다 만들어졌어. 이제 꺼내볼까?
몇 가지 작업만 하면 내 피안타는 준비가 될 거야. 이제 어떤 피안타를 만들지 생각하는 일만 남았어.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와우, 이건 초콜릿과 옥수수 알맹이야. 이걸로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옥수수 알맹이는 그릇에 담고 그 다음에 강판을 가지고 초콜릿을 갈아주는 거야. 초콜릿을 더 많이 넣을수록 더 맛있게 될 거라고. 계속 갈아 넣어야지. 많을수록 좋으니까. 됐어. 이제 전자레인지가 필요해. 전자레인지를 열고 만들어진 재료를 안에 집어넣고 몇 분만 돌리는 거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와, 초콜릿맛 팝콘이 가득 만들어졌잖아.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이걸 피안타 안에 집어넣어야 해. 전부 모두 마지막 조각까지 말이야. 나쁘지 않은 생각이네. 하지만 내 음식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 그래, 거의 다 만들어졌지? 아가씨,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요. 만들어진 케이크를 말 모양으로 자르고 아주 좋은 크기로 만들어졌네요. 그렇죠. 이 케이크 그냥 먹는 케이크 아니라 진짜 피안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작업이 남아있어요. 크림 조금과 엠앤엠이 필요하죠. 이런 멋진 작품 앞에서 누구도 참지 못할 거예요. 나의 실력이 어떤가요? 우와, 이건 정말 작품이네. 브라보. 이제 난 칭찬받을 준비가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죠? 아주 맞네. 난 부자야. 항상 날 이렇게 칭찬해줬으면 좋겠네. 웬디, 내가 원했던 것을 모두 만들었어. 어서 먹어봐. 오, 방망이? 여기에 왜 방망이가 있는지 모르겠어. 이걸 먹어야 하는 건가? 이런, 이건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좋아, 그레이스의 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야. 음, 정말 맛있어. 바로 내가 원했던 맛이야. 케이크 입안에서 녹는걸? 우와, 이 안에는 뭐지? 그래, 엠앤엠도 있어. 내가 이걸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너무 좋아. 어, 천장에 뭐가 걸려있네. 여기에 왜 방망이가 있는지 알 것 같아. 자, 놀아볼까? 어서 피안타를 때려줘야 해. 그래야 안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어. 안에 맛있는 것이 들어있어야 하는데 난 달콤한 것을 너무 좋아한다고. 이야, 행복해. 하루 종일도 먹을 수 있어. 내가 거의 맞춘 것 같아. 조금만 더. 내가 이겼어. 어서 이걸 먹어야겠다. 잠깐. 난 이 케이크 더 마음에 들어. 그래서 우승은 그레이스야. 난 너무 기뻐, 우승을 해서.
이번에는 여러분이 나에게 이걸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어, 이게 맞나? 솜사탕이야? 그래, 솜사탕은 아주 맛있지. 어, 솜사탕을 만들 재료가 난 하나도 없어. 난 항상 잘하고 있어. 필요한 모든 것이 있지. 비싼 솜사탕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의 비싼 보석을 모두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어. 이건 아주 특별하고 딱 내 좋아하는 스타일이 될 것 같아. 이런 건 지금까지 아무도 만들지 않았을 거야. 이제 이걸 강력한 파쇄기가 집어넣고 갈아줘야 해. 좋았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어졌네. 이제 솜사탕 만드는 기계에 이 자루를 집어넣어야 하는데 적당한 막대를 가지고 솜사탕을 만들어야 해. 난 벌써 내 솜사탕이 멋지고 예쁘게 만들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어. 이렇게 조금 더. 와우, 정말 끝내주는 솜사탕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아주 비싼 보석으로 장식을 해줘야 해. 상자 안에 있는 걸로. 이제 위에 조금 뿌려줘 보자. 우와, 그레이스가 정말 열심히 하네. 그런데 그레이스가 보석 하나를 잊은 것 같아. 어서 돌려줘야지. 그레이스, 네 보석을 하나 찾았어. 난 그런 거 많아. 네가 가져도 돼. 고마워. 이제 제대로 된 전문가가 필요해. 와우, 이 보석 봐. 내가 기꺼이 바꿔줄게. 잠깐만, 금방 올게. 여기 달콤한 솜사탕, 우리가 약속한 대로. 그래, 고마워. 보석은 당신 거야. 이제 아주 멋진 솜사탕을 내가 만들어야겠다. 귀여운 유니콘에게 작은 귀를 달아주고 가장 달콤하고 귀여운 솜사탕이 될 거야. 몇 가지 작업만 더하면 내 솜사탕 유니콘이 만들어지지. 우리 솜사탕이 다 됐어. 웬디가 먹기를 기다리고 있어. 대단하다. 황금 솜사탕부터 시작해야지. 예쁜 보석과 함께 한 입 먹어볼 거야. 이건 먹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어, 누가 맛없는 보석으로 솜사탕을 꾸미는 거야. 맛없어. 와, 정말 귀여운 유니콘 솜사탕이야. 모양처럼 맛도 정말 끝내주는데? 이건 정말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캔디가 확실히 이겼어. 이빨이 파랗게 되었지만 아무런 문제 없어. 그래도 맛있거든. 만세 만세. 내가 이겼어. 내 유니콘 솜사탕이 네 마음에 들어서 정말 기뻐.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그렇다면 Multi Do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또 만나요. 안녕.